큐시트 그때 우리 나왔던 거에서 좀 정리를 해서 넣은 거거든요.
진짜 재밌겠다. <laughs> 사인회 하는데 팬미팅에서 뭐예요?
아, 물어보는구나.
막 이러면서 어, 듣고 싶은 노래 좀 못 남겼는데 여기서 얘기해도 돼요?
어, 음,
뭐 그래서 뭐
<laughs> 낚시. 아빠랑.
그래서 편안하게 지금 약간 relax 돼 있는 걸 찍을 수 있, 새로 찍는 게 맞는 것 같긴 해. 이, 이 팬미팅을 위해 이 컨셉은.
컨셉.
아, 그런 거면 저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약간 신혜의 하루 이런 것처럼 해서 그런 natural한 것부터 그것만 해도 그냥 나의 하루를
음, 음.
하루 일정이 쫙 나오네요.
그러면 되죠. 목소리가 안 나와. 우리 사랑하게 되는 날이 약간 밀리는 것 같아.
반주가 밀려? 한번 이것만 한번 다시 해볼까?
가까이 들려서 그런가?
아, 그래. 둘 없이 찍고 너, 너는 조금만 듣고 너는 조금만 듣고.
드럼, 베이스, 이 박자, 한, 반, 반 박자가 약간 늦게 들어.
누구에게나 필요하진 않을 테니까. 내 기억은 내가 되고 귀여운 바닷속 아기 상어.
뭐야, 깜짝이야. 어, 이 사연 좀 되게 되게 어, 어 추첨한. 어, 나 이거 너무 기대돼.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되는 코너예요. 이번 답을 알잖아. 어.
내게 난 필요하진 않을 테니까 Take it Like your soaring up and down, my world just going up and down. Like your soaring up and down.
Voice of Angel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laughs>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한국 팬미팅 진짜 오랜만이에요. 여러분 보고 싶었나요? 오늘은 저와 어, 여러분들만의 시간이라서 엠씨 없이 제가 직접 진행을 합니다. 홍쌤과도 케미가 최고였는데 맞아요. 이나는 저랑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신난다 뚜루루뚜루 신난다 뚜루루뚜루 춤을 춰 뚜루루 노래 끝! Oh yeah! 아기 상어를 저희가 저희 밴드, 밴드에서도 아, 자기 지금까지 음악하면서 아기상어를 연주하게 될 줄은 몰랐다고. 근데 아기상어 할 때 저 연습할 때 가장 반응이 좋았어요.
Yeah. Breakfast at Tiffany's and bottles of bubbles. Girls with tattoos who like getting in trouble. My hair, gee thanks, just bought it. These be looking like phone numbers. If it ain't money, then wrong number. I like it, I want it, I got it. Yeah, I want it, I got it. I want it, I got it. I see it, I like it, I want it, I got it. Yeah.
여러분, 오늘 오신 게 참 다행이에요. 오늘 못 온 사람 영영 못 볼 거야 이제. <laughs> 오늘이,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싶어서 했는데 어땠어요? <laughs> 분위기를 바꿔서 이 부를 시작해볼까요? 수능 치기 전에 마지막으로 가는 건데 공부 열심히 해서 원하는 대학교로 가라고 신혜 언니께 응원받는 게 여고생의 자그마한 소원입니다. 다가올 스무 살을 또 응원해볼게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laughs> 저희가 아까 이거 테스트를 해봤는데 음악 트니까 진짜 아무것도 안 들리더라고요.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